오늘 현재까지 번 돈이거든요. 300만 원 되지 않을까요?
하루에 300만 원이요?
그쵸, 그쵸. 제 필살기는 <laughs> 따로 있는데요. 자, 여기 완료로 됐죠? 그러면 여기 옆에 보시면 블로그 제목 그리고 블로그 원고까지 다 나온 거예요. 블로그 원고만 주는 게 아니라 쓰면 상위로 주라는 거죠. 그거 완전히 사기급 스킬인 거죠. 이거는 거의 생태계 파괴? <laughs> 이제 네이버 큰일 났습니다. 제가 다 먹어버릴 거예요. 현실은 곧 돈이구나. 월급 70만 원 받으면서 살았던 곳이 여기 반지하예요. 내가 내 아들 이렇게 만들었구나, 죽일 뻔했구나 하면서 너무 펑펑 울었어요. 그래서 내 엄마한테 못 박는 것 같다. 기어 올라가 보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들어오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블로그로 돈을 좀 많이 벌고 있는 36살 김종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아침 9시인데 출근 안 하세요? <laughs>
네, 저는 보통 아침에는 이렇게 커피 한잔하고 여유롭게 하고, 왜 그러냐면 이제 오전에는 블로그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집에서 혼자 일하고,
아, 그럼 출근은 보통 몇 시에 하세요?
저는 점심 먹고 합니다.
직장인들이 많이 부러워하겠어요.
<laughs> 아, 그렇죠. 저도 이제 회사 다닐 때는 7시 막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부랴부랴 일하고 또 지옥철 타고 그런 삶이 좀 힘들었거든요. 맨날 주말은 언제 오나 <laughs> 이 생각하고, 지금은 그게 그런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평상시에 내 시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죠.
대표님, 그럼 구글 블로그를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어떤 거예요 도대체?
네. 여기 화면 보시면은 우리 위키하고 많이 쓰잖아요. 뭐 위키 백과도 있고, 그런데 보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그 광고가 떠요. 이런 게 애드센스 광고인 거고, 사람들이 내 블로그에 들어와서 이 광고를 클릭하면 돈을 버는 거죠.
아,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이렇게 글만 작성하면 돼요. 그리고 광고는 구글이 알아서 만든 거를 띄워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돈과 관련된 것들이 단가가 세요. 한 10번만 클릭해도 하루에 10,000원 벌 수 있는 거니까 완전 thank you죠.
대표님 근데 이게 말이야 쉽지 이거 글 쓰는 거 자체가 부담이잖아요. 누구든 이제 노가다처럼 느껴질 수 있고 이거 다 일일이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쵸. 이게 글 쓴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옛날에는 저도 엄청 힘들었거든요. 일일이 다 쓰고 노가다처럼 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심지어 글 쓰는 거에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 많고. 그래서 저도 요즘에 다 GPT 쓰시죠? AI 많이 발전됐으니까. 그래서 이 AI가 저한테는 완전 황금 찬스였어요. 한번 보시면요. 제가 여기다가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이라고 쓸게요. 그리고 지침대로 작성해줘 라고 입력만 하잖아요. 그게 GPT가 알아서 근로장려금과 관련돼서 좋은 키워드는 무엇이 있다 말을 해주고, 근로장려금 모바일 신청 요거 한번 해볼게요. 근로장려금 모바일 신청이라고 엔터를 치잖아요. 지금 보시면 GPT가 알아서 근로장려금 모바일 신청으로 글을 쭉 뽑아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좋은 내용 뽑아주고 있죠.
와, 이렇게 다 정리돼서 나오는 거예요?
네, 그쵸. 심지어 더 좋은 건 뭐냐면 이 글만 쓰고 끝날 게 아니잖아요. 더 좋은 키워드는 뭐가 있는지, 어떤 것이 더 검색량이 좋은지까지도 다 말을 해주고 있어요.
와, 엄청 디테일하게 다 해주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일일이 글쓰기보다는 어떤 키워드를 작성하는가, 이거 하나만 알면은 뭐 글은 GPT가 알아서 써주니까 너무 좋죠. 이거는 제 생각에는 GPT는 블로거들에게 아주 꿀 같은 혁신적인 개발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구글 블로그가 네이버랑 어떤 게 다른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는 마티즈, 티코고요. 구글 블로그는 페라리, 스포츠카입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은 돈 버는 양이 완전 달라요. 초보자가 해도 10배에서 20배 차이가 나고 저는 거의 뭐 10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대표님, 그럼 아까 소개할 때 돈을 좀 잘 버는다고 하셨는데, 수익이 얼마나 되시길래?
네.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크다고 볼 수 있고 작다고 볼 수 있는데 전 중요한 건 자동화라서 돈 많이 번다고 생각해요.
네.
여기 보시면 오늘 현재까지 번 돈이거든요. 달러로 들어와요. 150만 원 정도 벌었네요.
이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들어온 돈이에요?
이게 오늘 새벽 자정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니까는 약 11시간 됐네요. 오늘 저녁 12시가 되면은 그러면 곱하기 2 하면은 한 250만 원, 300만 원 되지 않을까요?
하루에 300만 원이요?
그쵸, 그쵸.
이게 순 수익이란 말씀이세요?
물건을 판다 그러면 20% 30%만 남아도 엄청 좋은 수익인 거잖아요. 근데 블로그는 차원이 다르죠. 다 내 거니까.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핸드폰으로 사진을 봅니다. 수익이 얼마나 나왔는지 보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번 것과 나 자고 일어났는데 돈이 벌려 있는 거, 이거 완전 차원지 차이거든요. 수익이 나오는 게. 주식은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속상할 때도 있죠. 근데 저는 항상 이걸 보면은 플러스밖에 없어서 항상 웃으면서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사실 요즘에 유튜브도 그렇고 부업에 관한 것들 엄청 많잖아요. 어떤 분들이 조금 적합해요?
총 세 가지 유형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로 시간이 없으신 분들, 그럼 직장인 분들도 괜찮죠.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할 수 있으니까 좋고.
휴대폰만 있으면 할 수 있다는 얘기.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보통 보면 <laughs> 게임 많이 하시잖아요. 게임하지 말고 돈 벌어라. 두 번째로는 좀 육아만 분들. 이게 아기 보다 보면은 밖을 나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 벌고 싶어도 아기가 울고 있는데 어떡해. 그랬을 때 집에서 블로그 하다가 애기 울면 바로 이제 육아할 수 있는 <laughs> 이런 부분들이 좋고, 세 번째는 진짜 강력한 건데 공무원 분들이 좋아요.
왜요?
왜 공무원 분들은 원래 부업 겸업 금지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업은 대부분 한국에서 하기 때문에 돈 세금 다 적혀요. 그러면 나중에 공무원 연금 이거 큰일 나거든요. 근데 애드센스는 해외에서 들어온 거니까 지장이 없죠.
그러면 초보자가 월 100만 원을 목표로 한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면 가능해요?
저는 이거 완전 보수적으로만 이야기 드리거든요. 이게 헛된 꿈을 키워드리면 안 되니까 제 이야기를 먼저 드릴게요. 저는 맨 처음에 블로그 시작을 했을 때가 19년에 시작을 했어요. 그랬을 때 첫 번째 달에 30만 원 벌었고, 두 번째 달에 70만 원, 세 번째 달에 100만 원. 이게 너무 선명하게 기억나요. 그때 너무 행복해가지고. 우리 제자님들도 다 잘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7만 8천 원 벌기도 하고 6만 원 벌기도 하고 어떤 분은 뭐 70만 원 벌기도 하고 제각각이죠. 그렇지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저처럼 3개월 정도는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가야죠. <laughs>
블로그 하기 전에는 어떤 일들 하셨어요?
저는 교육업에 종사했었는데 그때 월급 70만 원 받고 일했어요.
월급 70만 원이요?
네, 이게 보통 70만 원이라고 하면 그게 말이 되냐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안 되죠.
생활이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식비 내고 통신비 내고 월세 내면은 남는 돈이 없었던 거였죠.
그럼 그 당시에 진짜 월급 70에 엄청 박봉이셨는데 구글 블로그는 어떻게 하다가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그때 돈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계기가 하나가 있었어요. 이제 제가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면 한 가지 로망이 있었거든요. 내 여자친구에게 이 꽃 한 다발 선물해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꽃집에 갔어요. 그리고 꽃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이 한 다발이 30만 원, 50만 원, 70만 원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그 가격을 듣고 아, 이건 못 사겠다 싶어서 돌아 나오는 순간에 봤던 게 장미꽃이 가장 하단에 물꽂이 안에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얼마냐 물어봤더니 그건 5,000원이래요. 그래서 그 5,000원짜리를 사가지고 이제 아내한테 줬어요. 지금은 이제 아내가 된 여자친구였죠. 이렇게 뒷짐지고 있다가 딱 꽃 한 송이 줬는데 아내가 진짜 세상 모든 거를 다 가진 것처럼 너무 해맑게 웃더라고요. 이제 그 웃음을 보면서 느껴지는 게 저는 같이 막 행복하고 너무 행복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웃음을 지고는 있었지만 제 마음은 거기서 갈갈이 다 찢어졌던 것 같아요. 왜 찢어졌냐면은 아내는 모르죠. 근데 저는 알잖아요. 아내한테 좋은 걸 해준 게 아니라 그냥 돈 형편에 맞게끔 가장 밑에 있는 떨거지 같은 꽃, 이 안 좋은 꽃을 준 거니까는. 근데 그걸 보면서 오히려 아내가 너무 행복해 하니까 이런 생각이 든 거죠. 내가 이 아내랑 결혼을 한다면 정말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월급과 이런 돈 갖고 생활을 했을 때 아내한테 좋은 걸 해주기는커녕 고생만 시킬 것 같고 맨날 일만 해야 될 것 같고 티격태격 싸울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뻔히 보여지는 미래인 거죠. 그때 깨달은 거죠. 아, 이게 결국에는 꿈보다는 현실이구나. 현실은 곧 돈이구나. 그러니까 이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지만 적어도 행복을 하려면 돈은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그때 이제 저한테는 강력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해서 했던 게 바로 노가다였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기술이 없으니까 이제 몸으로 때운 거죠. 나이는 젊고 20대니까. 근데 이제 노가다를 했긴 했지만 체격이 막 좋은 편이 아니니까 이제 형님이 그만 이제 점점 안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노가다도 못하지, 꿈도 없어졌지. <laughs> 이제 할 수 있는 건 온라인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온라인 부업, 유튜브에 돈 버는 방법 이런 걸 검색을 하다가 발견한 게 이제 애드센스였죠. 그때부터 이제 애드센스 시작을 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갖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피디님 여기 보이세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이제 제가 20대 때 월급 70만 원 받으면서 살았던 곳이 여기 반지하예요.
여기 살았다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살면서 제가 이제 계란빵조차 잘 먹지 못해가지고 퇴근하고 오면 노릇노릇하게 그 굽는 계란빵 냄새 맡으면 미치거든요.
와.
근데 그걸 먹고 싶어도 그걸 먹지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조금만 더 나가면 단팥빵 3개가 1,000원이었거든요. 그 3개 단팥빵이 이제 아침 3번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힘들게 먹지도 못하고 살다 보니까 어느 날은 이제 딱 아침에 일어났는데 <clears throat> 기침을 한 거죠. 기침을 했더니만 손에 빨간 게 있는 거예요. 이게 뭐야? 하면서 보니까 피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갔죠. 알고 보니까 폐결핵인 거예요. 그래서 폐결핵 걸려가지고 왼쪽 폐에 지금도 상처가 있거든요.
무슨 생각하세요?
여기 반지하 보면은 앞에 벽이 큰 게 있어가지고 아예 빛조차 안 들어와요. 내 인생 같은 곳에 나도 살고 있구나. 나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아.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해외 여행도 가고 엄마 아빠한테 용돈도 좀 드리고 성공한 아들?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은데 여기 있다가는 제가 폐결핵 걸렸을 때 단백질을 못 먹으면 걸리는 병이래요, 요즘에는. 근데 엄마 마음에는 그런 거죠. 내가 내 아들 제대로 챙기지도 못하니까 나도 힘드니까는 내가 내 아들 이렇게 만들었구나, 죽일 뻔했구나 하면서 너무 펑펑 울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 있는 거는 내 엄마한테 못 박는 것 같다, 가슴에 못 박는 것 같으니까는 나를 위해서라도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기어 올라가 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 반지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쿰쿰한 냄새 나고 힘들지만 조금만 올라가면, 1층만 올라가면은 분명히 빛은 나올 거야. 그 빛을 위해서 내가 1년간만 진짜 미친 듯이 죽어라 한번 달려보자. 계속해서 달렸던 거고 10년 되니까는 빛이 완전히 저한테는 <laughs> 운동장 같은 아주 따사로운 봄살의 햇빛이 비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덕분에 제가 살았던 거지, 제가 만약에 1층, 2층 살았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까지 살지 않았을 거예요. 빛이 들어오니까, 나 행복하니까, 나 살만하니까 지금처럼 노력 안 했겠죠? 그러면 저도 성공은 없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 여기에 돈이 걸려 있어요.
돈이 걸려 있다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또 김창호 콘서트 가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 이 내용 갖다가 블로그 글 쓰면은 돈 벌 수 있어요. 현수막도 볼 수도 있고 전철에도 광고 있고, 그런 내용들이 가만히 보면은 구글 애드센스에 막 다 달려요. 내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키워드가 돈 될까 보면은 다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역 가보면요, 가장 많이 보이는 게 갤럭시 S25 그리고 아이폰 사전 예약 이거 나오거든요. 그럴 때 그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403호실입니다. 들어오시죠. 이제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
와.
이쁘죠? <laughs>
대표님 근데 아까 수익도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만큼 고수익을 버는 데는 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블로그에서 가장 핵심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키워드. 그래서 그 키워드 찾는 게 제일 어렵고 제일 중요해요. 저도 초반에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1달러도 못 벌었어요, 하루에. 그때가 제가 이상한 키워드 썼거든요. 무슨 효능 막 이런 내용 쓰다가 사람들이 2명, 3명 들어오지도 않으니까는 이제 망했죠. 그러다가 아, 이 키워드 한번 써볼까 해서 썼는데 그게 대박이 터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키워드는 GV80, GV80이 처음 출시될 때 그때였어요.
그 키워드가 당시 뭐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도 많고 현대자동차 광고주도 있고, 그러니까는 완전히 삼박자가 맞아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던 거였죠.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어떤 키워드가 돈 되는지 도대체 몰라요. 아무리 말을 해도 몰라서 제가 이번에 프로그램 하나를 개발했어요. 저처럼 맨땅에 헤딩하지 말고 그냥 봤을 때 월 300 이상 버는 고수 블로거들은 어떤 키워드를 쓰는지를 제가 그냥 갖다 놨어요, 홈페이지에다가. 이런 걸 보시면은 아, 직불금 신청, 요게 지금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돈이 되고, 아, 이건 진짜 돈 되죠. 현역가왕 투표하기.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 1, 2, 3 할 때마다 돈 진짜 많이 됐어요, 이거. 왜냐면 블로그 들어와서 투표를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투표하러 가기 버튼 누르고, 버튼 누르면 광고 뜨고, 광고 누르면 돈 생기고. 그래서 이런 트로트 이런 프로그램들은 다 돈이 돼요. 그리고 제 필살기는 <laughs> 따로 있는데요. 아까 GPT 쓰는 것도 막 뭐 글 쓰고 뭐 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버튼 한번 누르면 원고 그냥 나오고 상위 노출되고 돈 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서 만든 프로그램 하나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시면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학자금 대출이라고 써요. 나 이걸로 글 쓰고 싶어. 썼죠? 그런데 생성 요청 누르잖아요. 자, 여기 완료로 됐죠? 그러면 여기 옆에 보시면 블로그 제목 그리고 블로그 원고까지 다 나온 거예요. 블로그 원고만 주는 게 아니라 얘가 어떤 원리까지 가냐면 학자금 대출 신청이라고 블로그를 작성을 했을 때 1위, 2위, 3위에 올라온 블로그 내용을 보고 학습을 하는 거예요. 키워드는 몇 개 써야 되고 어떤 식으로 글 쓰면은 상위 노출할 수 있는지를 다 학습한 다음에 그거에 맞게끔 블로그 대본을 딱 줘요. 그러면 그거 갖다가 내가 블로그에 쓰면 상위 노출하는 거죠. 그거 완전히 사기급 스킬인 거죠. 이거는 거의 생태계 파괴? <laughs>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네이버 큰일 났습니다. 제가 다 먹어버릴 거예요.
대표님, 근데 지금 이거 말씀하신 건 네이버 블로그 아니에요?
그쵸, 맞아요.
근데 아까 처음에 네이버 블로그는 돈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아우, 예리하신데요. 맞아요. 네이버 블로그는 돈이 전혀 안 됩니다. 근데 제가 굳이 네이버를 왜 하냐면 이걸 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방금 학자금 대출로 글을 전에 썼던 건데요. 이 글을 쓴 것 자체로는 돈이 안 되는데 조금 스크롤 내리면요, 사람들이 네이버 블로그 들어와서 학자금 대출 신청하는 방법 이 블로그를 클릭하잖아요. 뭐가 나오는지 잘 보세요. 구글 블로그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광고가 나오기 시작을 하죠.
아, 이게 다 광고예요?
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는 이 모든 방문자들을 유입시키기 위한 낚싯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진짜 핵심은 여기 구글 블로그에 있는 거죠.
대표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군요.
그럼요. <laughs> 맞아요.
대표님, 그럼 이런 정보들을 고급 정보인데 굳이 알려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쵸. 혹시 성심당 아시죠?
또 대전 대표하는 빵집이잖아요.
그쵸. 근데 대전 현지인들은 성심당을 안 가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성심당의 모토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은 우리 직원들 열심히 키워서 또 독립하게끔 만드는 게 성심당의 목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전 현지인들 입장에서는 굳이 성심당까지 가지 않아도 동네 빵집이 성심당만큼 맛있으니까 굳이 안 가는 거죠. 그리고 성심당은 그럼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 이렇게 선행을 하면서 더욱더 마케팅이 확 되면서 전국구로 지금 퍼져나갔잖아요. 저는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제자님들이 돈을 열심히 벌면은 제가 또 유명해지겠죠? 유명해지는 만큼 저도 성장을 하는 거고 우리 제자님들도 성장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 윈이라는 관계를 만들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만큼은 내가 책임지고 독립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싶다. 이게 제 마인드예요.
지금 직원분들이 총 몇 분이세요?
총 7분 계시고 저희는 주 1회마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간도 알아서 출근하고 알아서 퇴근하고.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옛날 학창시절 때도 공부하고 싶을 때 해야 공부 효율이 높아졌지, 막 놀고 싶고 뭐 하고 싶은데 억지로 공부한다고 해서 효과 안 났거든요. 마찬가지로 어른 돼서 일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직원분들에게도 제 마인드를 그대로 똑같이 적용을 한 거죠. 그래서 정말 일하고 싶을 때 빡세게 일하고 쉬고 싶을 땐 쉬자. 그래서 효율만 잘 내면은 뭐든지 지원하겠다라는 마인드인 거죠.
지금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입사한 지 이제 3개월 됐습니다.
직원 복지 혜택이 좋다고 들었는데
아로스님이 이제 1년에 한 번 팀 단합을 위해 이제 해외로 워크샵을 가는데 작년에는 이제 코타키나발루로 갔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 어디로 보내주실지는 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디 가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럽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대표님.
아, 빡센데? <laughs>
오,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스튜디오고요. 여기서 영상도 찍고 라이브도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할 때 어떤 내용으로 우리 제자님들하고 이야기할지 내용 정리하고 있어요.
노트북이 딱 봐도 엄청 오래돼 보이는데.
그쵸. 이거 6년 전부터 사용했던 건데 저는 이 노트북이 저의 보물 1호예요. 이 노트북으로 처음 블로그를 시작을 했고 이 노트북으로 아벡 홈페이지 만들고 이 노트북으로 개발까지 다 했어요. 그러니까 저를 지금 반지하에서 여기까지 오게끔 만들어준 게 딱 하나, 이거 노트북 하나예요. 제가 했던 이 성공의 기운을 같이 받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다른 거는 이걸로 잘 안 해요. 그런데 이 대본 쓸 때는 이 노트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저만의 깊은 의미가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아로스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찾을 수 있는 키워드는 무엇인가?
지금 라이브 다 끝나신 거예요?
네, 다 끝났어요. 저는 라이브 끝나면은 우리 제자님들 블로그 보면서 지금 잘 했는지 못했는지를 한 번씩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어요. 내가 초보자인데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일일이 답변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무료 공략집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자 상당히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한 몇 명 정도 있는 거예요?
저는 한 10만 명 넘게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맞죠.
10만 명?
<laughs> 이분이 왜 듣지? 라고 하셨던 분이 미국 하원 의원 <laughs> 교수님도 있고 변호사, 뭐 의사 다 많이 다양한 직군에서 하시더라고요. 이제 돈을 월백 이상 벌시고 나서 스튜디오에 와서 어떻게 돈 벌었는지 우리 후배 제자님들 위해서 노하우를 공유해 주신 고마우신 분들인 거죠. 이 제자님께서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막노동 그리고 꽃게잡이 현장 일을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게 보이스피싱 당해가지고 8천만 원을 사기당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사나, 그냥 죽어야겠다 이런 마음이셨는데 지금은 우리 제자님 돈 많이 버셔가지고 이제 노가다 전혀 안 하고 집에서 아주 에어컨 맞아가면서 <laughs> 일하시는 우리 제자님들. 그러니까
이분은 얼마 정도 벌고 계세요?
하루에 저만큼 벌어요. 이 제자님들이 오실 때마다 아 그래 정두야 잘 살고 있어. 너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는 이타적으로 사는 거고 제 아내한테도 자랑스러운 남편이 될 만큼 이 제자님들을 보면서 저는 거기서 확신을 느껴요.
아내분께 영상 편지 짧게 해주실까요?
<laughs> 내가 처음에 장미꽃 한 송이 줬을 때 사실은 알았을 거야. 왜냐면은 눈치가 항상 빠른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환하게 웃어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제는 우리 상편이 그때만큼 힘들지 않고 좋아졌으니까 이제 항상 좋은 꽃다발로 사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
대표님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직장 외 부업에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 오늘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여기 말 사진 보이시나요? 이 경주마도 한 곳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질주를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요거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러면 그 한 곳을 향해서 다른 생각하지 않고 돌파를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반드시 전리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막상 길이 없어 보여도 딱 가서 부딪히면은 저기 빛이 보인다. 저기로 달리면 돼요. 그러면 거기서 여러분들의 성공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겁니다. 저는 이렇게 경주마처럼 열심히 달려서 성공했으니까 우리 제자님들께서도 열심히 또 노력하시면 반드시 그 보상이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돈 버는 형님들 파이팅!